자기 팀 이름이랑 어, 우리 팀원 어, 어떤 선수다 간단하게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- 저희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발로란트를 굉장히 좋아해서 그 친구 닉네임을 딴 팀 이름입니다.
오.
그래서 저희는 이제 친구들끼리 5인 큐를 하다가 이제 점점 티어가 오르고 스크림도 하다가 이제 프리미어도 해보고 하다 이제 대회도 몇 번 나가게 돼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
그럼 팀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?
0NF인데요.
0NF 네 알겠습니다.
약자입니다.
간단하게 자기 이름 정도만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 먼저
저는 유가온입니다.
유 그럼 혹시 네.
어, 저, 제 닉네임은 이제 44.5라고
와우 뭐 뭔가 진짜 엄청 있어 보이는 닉네임입니다. 진짜. 팀장님은 그럼 어떻게 되실까요?
저도 그냥 뭐 실명 교진으로 해가지고
음, 네 알겠습니다.
저도 동기.
어, 네 좋은 이름입니다.
저도 종형.
종혁, 어 종혁님, 네 알겠습니다. 자 우선은 혹시 뭐 먼 길이신지 뭐 가까우실지는 제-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회장까지 직접 오셨는데요. 오늘 대회 팀장님 어떻게 풀어나가실 겁니까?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저희는 이제 저희가 연습한 대로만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연습한 대로만 하겠습니다.
음. 와 연습한 대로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혹시 그럼 오늘 몇 등 한번 예상하고 오셨나요?
지금 뭐 1등이죠.
와 우승을 우승하러 오신 겁니까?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혹시 각자 좋아하시는 팀이 있을까요? 좋아하시는 팀이?
저는 이제 PRX.
오 PRX 팬 네.
저 이제 DFM 팬입니다.
오 DFM 오 좋습니다.
저 이제 차이나 XLG
오 차이나 오 네네네.
저 센즈요.
센즈 네?
아니
뭐, 센티널
네.
센
<laughs> 센티 센즈랑 센티널이랑 조합이 됐습니다.
센티널 센티널.
저 PRX.
PRX 오 PRX 팬이 아까도 인터뷰했는데 좀 많으시네요.